3점 파울 났다?
네.
자유투 3개 다 넣었어. 5초 남기고 그냥 열어주면 되는데 장근석이 파울했어.
파울했어? 조작이네.
졌어. 두 개 다.
장근석이 던졌네.
건국대 99번 2득점.
소리 없네.
99번 세긴 세네.
존나 파이팅이야.
핸드 영찬이 핸드. 나이스. 리바운드.
아, 골 밑에서 뭐 하는 거야?
리바운드 해야지.
건국대 18번 2득점.
저걸 저걸 뛰려고. 저걸 뛰려고 슬금슬금 가는데.
나이스.
아이고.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슛감이 좋대.
열심히 좀 해.
슛감이 좋대.
나이스. 리바운드.
리!
나이스 바!
아이고.
손들어 영찬아 빠져나와야 될 거.
리바 리바해 리바.
4번 해.
영찬이 선발이네.
건국대 18번 파울.
예전에 파울했는데
17번 프리스로 투샷.
왜 자신이 없어?
Good shot! 당연하지.
<laughs> 왜?
야, 자신감을 가져.
막 유튜브에 올라가고 그러진 않아. 기껏해야 네이버 카페야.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건국대 99번 오펜스 파울.
와. 아, 수전증 미치겠네.
해, 영차 해.
아이.
Nice.
군리, 군리!
Nice! 4대2. Nice 리더.
윤영진이 길 막아서 그래, 유진이가. 어? 이 새끼 빠져가지고 이제.
빨리. 아, 다솔이 자신이 있잖아. 그냥 터벅터벅 걸어오잖아. 형 특별 출연인데?
뒤태.
이렇게 까메오 출연하시면 안 돼요, 형. <laughs>
까매요 지금.
형 타임아웃 안 끊어요, 이거?
13번이 또 붙기 시작했어. 귀찮게. 망했다.
이거 타임아웃 때 안 끊어요?
이거?
형.
아니 임마, 그거 왜 뚫리냐고, 여기서 이거.
아니, 형이 한 쿼터마다 끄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가는 거잖아.
아, 우리 1번 없나?
형.
태환이 없으니까 졸라.
아. 또 시작이로구만.
나이스 샷! 나이스! 오.
영철이, 영철이! 아우,
아, 말도 안 돼.
아이고.
영진이 주면은 공격 타임킹 알겠네.
용진이 농구만 하면 정신이 어디 가 있는 것 같아. 아, 맞다. 내가 말하는 거 다 들어가는구나.
아, 괜찮아. 마음껏 까. 더 까, 더.
먹방이니까.
목소리 변조해서 까.
자, 평소에 윤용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laughs>
인터뷰, 인터뷰.
형철이는 어때? 막 이러면서. 막 해, 왜? 아, 그 오빠 같지도 않은 게 자꾸 막 오빠라고 막.
뭐야, 말도 안 돼.
와! 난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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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뭐야?
인형이 가야 될 거 아니야. 서 있어.
카운트만 주지 마, 카운트만.
99번 4번만 최대한 가. 더블 가.
카운트만 안 주면 돼.
세종대 6번 파울.
Nice! Nice, nice! Nice!
야, 7초 남았어. 7초 남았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뭐야?
에이.
정말 난사.
야, 그건 아니잖아.
뒤에 있다. 뒤에 있어.
근데 들어갔으면 할 말 없다, 우리?
들어갔으면 박수 쳐야지.
야, 한 발짝 최대한 안.
건국대 13번 프리드럼 투샷.
마음을 비우래. 아니에요.
빨리 안 와, 빨리 앉아.
영석이 대신 갈 순 없어요.
이 쿼터에 영찬이랑 바꿔.
영석이를 대신할 순 없어요.
영석이 소심한, 아, 영석이래. <laughs> 영찬이 소심하게 박수 치고 있어.
나이스 용진.
아, 취소. <laughs> 나이스 취소.
도현아. 영찬이랑 바꿔서.
잠깐만, 내가 뭐 어디를 찍어야 될지.
Good shot!
Good shot!
뒤에.
야, 돌잖아. 야, 돌잖아.
건국대 18번 2득점.
Nice! 오. <laughs> 나이스!
세종대 6번 2득점.
아, 방금 더블 클러치예요?
그래서 왜 돌려?
<laughs> 아니, 두 번 돌렸나? 한 번 돌렸나? 뭘?
도현이가 1번으로 가.
영찬아, 두 번 돌렸어? 세 번 돌렸어?
다시 빼, 도현이.
여기서 도현이 형도 슛감 좋은데 난사하면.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아니.
2초, 2초.
<laughs>